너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마라. 오늘의 일은 오늘의 일로 충분하다. 조금쯤 모자라거나 비뚤어진 구석이 있다면 내일 다시 하거나 내일 다시 고쳐서 하면 된다. 작은 성공도 성공이다. 그만큼에서 그치거나 만족하라는 말이 아니라 작은 성공을 슬퍼하느라 스스로를 너무 나무라거나 그것을 빌미삼아 힘들게 하지는 말란 말이다. 나는 오늘도 많은 일들과 만났고 견딜 수 없는 일들까지 견뎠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 셈이다. 그렇다면 나 자신을 오히려 칭찬해 줄 일이다. 보듬어 껴안아 줄 일이야. 오늘을 믿고 기대한 것처럼 내일을 또 믿고 기대해라. 오늘의 일은 오늘의 일로 충분하다. 너 너무도 잘하려고 애쓰지 마라.